다항함수 fx 대하여 다음 극한값이 1일 때 다음 값을 물어봤는데, 요놈 x에 3을 대입하니까 분모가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는 0분의 0꼴의 극한이고요. F 빼기 f가 있으니까 네모 빼기 세모를 해야 되는데 네모 빼기 세모가 지금 얼마죠? 그대로 분모에 있네. X 빼기 3이 그대로 있으니까 요놈 전체를 우리는 이름하여 말합니까? F'이라고 이름 붙여주고요. 맞지? X가 3으로 가니까 네모도 3, 세모도 3. 그래서 F'3이라 하는 거죠. 사실은 F'3이 1입니다. 라고 지금 가르쳐 준 거지. 이렇게. 됐어. 라고 할 때 다음 극한값이 얼마인지 물어본 거야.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 한번 내주면 됩니다. 좀 크게 해보자. H가 0으로 가니까 분모가 0으로 가고요. 분자도 h가 0으로 가면 f3 빼기 f3, 0분의 0꼴의 극한이니까 당연히 요 네모 빼기 세모가 분모에 있어야 됩니다. F 빼기 f가 있기 때문에. 네모 빼기 세모는 3h잖아. 3h가 분모에 있고 싶었던 거야. 원래 3이 없었으니까 곱해주고. 그러면 여기까지가 내가 원하는 모양 만들기를 만족했으니까 F'이라고 이름 붙여주고요. 요놈도 마찬가지로 h가 0으로 가니까 요놈은 3, 요놈도 3, 그럼 F'3 곱하기 여기 3이 있죠. 이렇게 되는데 요 값이 지금 1인지 알고 있으니까 답은 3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1인지 알고 있잖아.